동네 이웃을 고객으로 만드는 강력한 비결. 당근비즈니스. 지금 시작해볼까요? 동네 이웃이 북적이는 당근마켓에서 내 가게의 홈이 되는 비즈 프로필을 만들어 보세요. 가게 소개도 자랑도 좋아요. 처음 시작해도 쉽게 무료로. 이제 가게의 소식을 전하고 쿠폰을 만들고 채팅을 통해 고객과 소통해보세요. 이쯤이면 준비 끝! 이제 당근마켓 광고를 시작해볼까요? 광고할 지역은 원하는 대로. 적은 예산도 괜찮아요. 효과는 말할 것도 없죠. 당근마켓 홈에서 보여지는 피드 광고, 검색 결과에 보여지는 검색 광고. 우와, 당근 여기저기에 내 가게가 보이네요. 단골 늘어나는 소리가 들리죠? 오늘도 다양한 업종의 사장님이 매일 당근 이웃과 만나고 있어요. 잘 되는 가게는 이미 당근비즈니스.